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박성영입니다. 마계학교 이루마군에서는 문제아반의 재즈, 그리고 슈나이더, 그리고 이제 반지, 아리씨 역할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닮은 캐릭터, 재즈, 슈나이더, 아리씨 이렇게 셋을 보면 닮은 캐릭터, 열심히 찾아보자면 그나마 닮은 점을 찾아보자면 재즈의 뭔가 그 힘없는 듯한 풀린 눈, 그게 <laughs> 그나마 비슷하지 않나 라고 억지로 한번 떠올려봤고요. 그 캐릭터로 간단하게 뭐 보여드리자면 아리씨의 마계학교 이루마군 많이 사랑해달라고 본방사수. 네, 이렇게 <laughs> 인사를 드리게 되었고요. 매주 KBS 키즈에서 화요일 밤 9시에 방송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식 듣고 왔습니다. 무슨 소리냐? 짠! <laughs> 여러분, 마계학교 이루마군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 저는 마계학교 이루마군에서 여러분께서 많은 사랑 주신 수지쌤, 그리고 라임쌤, 또 아주 아주 귀요미 우리 막내 동생 란란 역할을 맡은 성우 강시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오, 제가 맡은 배역 중에서 저랑 닮은 배역이라, 아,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 <laughs> 다 조금씩 닮은 부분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란란? 우리 꼬맹이 란란을 좀 닮고 싶은데요. 가족들 안에서 이렇게 올망졸망 다 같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이 너무 제가 자란 환경이랑 비슷해서 저는 란란! 귀엽잖아요, 우리 애기. 응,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흐잉? 마계학교 이루마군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흐잉. 큐빵. 이번 시즌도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기다릴게요. 이루마군, 이번 시즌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우리 본방사수 알죠? 화이팅! 화이팅이야! 네, 마계학교 이루마군은 화요일 9시 KBS 키즈에서 본방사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방에서 만나요. 안녕! 뿅!
네, 안녕하세요. 마계학교 이루마군에서 바루스 로빈 선생님 역할을 맡은 성우 정의진입니다. 마계학교 이루마군이 벌써 3기까지 달려왔네요. 사실 1기부터 너무 재밌어서 저도 늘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KBS 키즈에서 매주 화요일 밤에 방영 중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본방사수 해주시고, 네, 1기부터 2기도 재방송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니까 함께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로빈 선생님의 이 맹활약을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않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는 우리 로빈 선생님 처음 만났을 때 이 늘 밝고 활기차고 기운 넘치는 모습에 저랑 너무 똑같다. 이건 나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치 저의 분신 같은 캐릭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저와 닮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너무나 애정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거든요. 늘 긍정적이고 사람 좋아하고 열정과 열의가 넘치지만 그게 꼭 실력과 비례하지 않는다는 게 저랑 닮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네, 우리 바루스 로빈 선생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마계학교 이루마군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발 필중! 마계학교 이루마군 많이 봐줄 거지? 안녕!
시청자 KBS 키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절찬리에 방영 중인 마계학교 이루마군 네, 출연하고 있는 성우 최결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작중에서 굉장히 많은 캐릭터를 연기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특히 자주 만나는 친구들이 있다면 저희 루마의 좋은 이제 보호자이자 이렇게 <laughs> 가족인 오페라, 멋있는 오페라와 루마의 같은 반 친구 문제아 반의 재롱둥이 샤크스 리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리드 캐릭터를 보면서 되게 저랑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저도 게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비디오 게임을 굉장히 좋아해서 리드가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조금 닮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멋있는 오페라 씨와는 닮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더 오페라 씨를 닮은 멋있고 정말 유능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또 한번 노력해볼까 합니다.
네, 여러분. 마계학교 이루마군에 나오는 친구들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짧게 인사를 드리고 싶다고 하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 친구들, 나야 리드. 너희들이 우리 문제아반을 엄청나게 응원해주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 정말 고마워. 너희들 덕분에. 안녕 친구들, 나야 리드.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가워. 너희들이 우리 문제아반을 엄청나게 응원해주고 또 사랑해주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 정말 너무너무 고마워. 어쩌면 너희들 덕분에 지금 우리가 로열원을 쓰고 있는 건지도 몰라. <laughs> 어쨌든 정말 항상 너무 고맙고 우리들도 너희를 응원하고 있을게. 그럼 바비루스에서 만나. 안녕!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이루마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저희 이루마님의 친구분들이신가요? 루마님의 친구라면 아마 정말 좋은 분들이겠죠. 언젠가 저희 저택으로 놀러 오시길 바랍니다. 맛있는 천마차를 대접해드리죠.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라고 하네요. <laughs> 네, 지금 마계학교 이루마군이 정말 절찬리에 이렇게 방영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 9시에 하루 두 편씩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재미있게 많이 봐주시고 한 주 놓쳐도 다음 주에 9시부터 보면 볼 수 있어요, 전부. <laughs> 네, 부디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고 친구들한테도 얘기 많이 해주셔서 다 같이 많이 많이 봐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마계학교 이루마군에 출연하는 성우 최결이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네, <laughs> 잘 지내세요. 여러분 안녕!